네, 안녕하세요. 육남전도의 김동철 집사입니다. 네, 저는 이사야서 오십오 장 육 절을 좋아하고요. 네, 그 말씀이 너희는 여호와를 음, 만날만 할 때 찾으라, 네, 가까이 계실 때 그를 부르라, 이제 그런 내용인데요. 어, 그 내용이 인생에 있어서 가장 많이 도움이 됐었고 했던 말씀이라, 물론 앞뒤 내용이 많지만 그 부분이 가장 좋아하는 구절입니다. 네, 저는 신앙생활을 믿지 않는 가정에서 하다 보니까 이게 오늘 그 설교 말씀 중에도 나오긴 했는데, 이게 믿지 않는 가정에서 신앙생활을 한다는 것이 이게 쉬운 일은 아니에요. 믿음의 가정에서 자란 친구들 같은 경우는 정말 뭐 뿌리가 깊다고 해야 되나? 이렇게 흔들리는 일이 별로 없는데, 이 믿지 않는 가정에서 혼자 신앙생활을 한다는 거는 상당한 좀 어려움이 있고 또 고난이 있고 또 신앙생활에 있어서 굴곡이 상당히 큰 편입니다. 그래서 뜨거울 때는 아주 교회에 매달리고 하나님한테 매달리고 열심을 다하다가도 내가 지치거나 또 세상과 또 마주치고 할 때, 시험 들고 할 때는 또 나락으로 떨어지기도 하고 <laughs> 그럴 때마다 어, 항상 붙잡아줬던 말씀이거든요. 그래서 음, 믿지 않는 친구들 또는 이제 중고등학생을 지나서 이제 청년부가 됐다든지 아니면 청년부에서 갓 사회생활을 시작하는 친구들이 이제 변화하는, 그때가 가장 변화가 심한 시기이긴 한데 신앙생활을 할 때 이 말씀을 새기고, 어, 하면 될 것 같아요. 제가 거기서 항상 만날만 할 때 주님을 찾으라고 했는데, 어, 제가 주일학교 아이들 보면 하나님이 어디 계시냐 물어보면 우리 친구들이 제 마음속에 있습니다 이런 말을 많이 해요. 항상 마음에 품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세례를 받거나 뭐 학습을 할 때나 이렇게 교육을 할 때도 하나님이 어디에 계신지 꼭 질문을 하시곤 하는데, 하나님은 어디 가시는 게 아니라 저 높게 계신 게 아니라 항상 제 마음속에 계시는데, 제가 이제 저 스스로 하나님을 밀어내거나 또한 신앙생활에서 힘들거나 그럴 때 저 스스로 하나님이 멀리 떨어져 있다고 이렇게 생각을 하거나 착각을 하는데요. 어, 그럴 때 만날만 할 때 주님을 찾을 때, 제가 힘들거나 고난이 있을 때 어, 주님을 부르라 이렇게 항상 하셨고, 또 그 뒤 육 장 이후에 보면은, 음, 그런 말씀들이 또 이어지거든요. 하나님 생각이 제 생각하고 다르고, 예, 높이가 또 다르고 그런 것들이 있어서, 어, 그런 말씀을 의지하고 갈 때 저희가 기도 많이 하고, 항상 저희가 기도를 할 때 음, 응답이 아니 올 때는 <laughs> 또 시간이 지나고 나서 생각해보면 왜 그때 기도 응답이 되지 않았을까 했던 것들이 어, 기도 응답이 된 것들이 상당히 많거든요. 이게 세상에 때가 묻거나 그렇게 하다 보면은 제가 기도를 할 때 처음에 신앙생활 할 때는 상당히 순수했던 기도 제목들이 이제 그 기도를 할 때 제 욕심이 섞여서 이미 결론이 나 있는 상태에서 어, 바라는 기도들이 상당히 많았던 것 같아요. 돌이켜보면 그런 기도들은 대부분 하나님이 들어주지 않으셨고 하나님이 뜻하신 바대로 이렇게 응답이 없는 상황에서 지나쳤을 때 나중에 뒤돌아봤을 때 솔직히 제가 좀 그런 기도를 했다는 게 창피할 때도 있고요. 창피할 때도 있고, 어, 그렇습니다. 그리고 뭐 또 바로바로 또 하나님이 원하실 때는 응답도 주시고 하는데 하나님은 항상 가까이 계시니까 여러분들도 음, 이렇게 가까이 계신 주님을 항상 생각하면서 힘들 때나 기쁠 때나 즐거울 때나 이렇게 주님을 부르면 항상 계시기 때문에 저희 부모님 같이 이렇게 잘 안아주시고 다독여 주시고 좋은 길로 인도해 주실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뭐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믿지 않은 집안에서 신앙생활을 음, 시작하고 그리고 이제 음, 한참 뜨거웠다가 한참 뜨거웠다가 이제 군대를 가게 됐고 어, 최전방에 있는 이제 민통선 안에 있는 부대에서 근무를 하다 보니까 그쪽엔 교회가 없었어요. 교회가 없었고 자연스럽게 이제 예배를 못 드리게 되고 어, 지금은 많이 짧아졌지만 저희 때는 거의 뭐 이 년 반, 삼 년 가까이 됐었으니까 예배를 드리지 못하는 상황에서 아, 혼자 또 군대라는 그 조직 자체가 예전에는, 지금 많이 좋아졌지만 예전에는 그런 것들 성경책조차도 어, 소유하지 못한 그런 상황에서 어, 상당히 갈급했던 것 같아요. 그런 상황에서 제 신앙 생활도 이제 힘들어지고 예배도 드리지 못하는 상황이 되고, 그리고 그 상황에서 제대를 했을 때, 어, 처음 교회에 왔을 때 기대를 많이 했지만 <laughs> 기대를 많이 했지만 제 신앙 상태가 떨어져 있는 상태라 이게 참 회복이 안 된 상태였어요. 그런데 음, 그러는 차에 뭐 올해 저희 교회가 또 말씀을 가지고 이렇게 나가고 있는데 성경책을 펴고 말씀을 이렇게 읽다가 그 구절을 보는 순간, 그 구절을 보는 순간, 아, 항상 계시기 때문에 계속 만나고 구하고, 어, 어, 갈망하면 되겠다, 그런 힘을 얻어서 이사야 말씀 자체가 뭐 위로를 많이 주시는 말씀들이 많긴 한데, 예, 특히 그 구절 하나에 탁 꽂혀서 어, 만날만 할 때 찾으라는 그 말씀, 제가 힘들고 괴로울 때, 그럴 때, 어, 그 좋은 기회죠. 그런 것들이 더 돈독해 주시는 좋은 기회. 그럴 때 하나님께 기도하고 더 나아가고 만나는 것이 그렇게 도움이 돼서 군대 제대 이후에 다시 신앙생활을 하고 이렇게 나아가는 데 있어서 많은 큰 도움이 되고 전환점이 됐었습니다. 네.
네, 오늘 인터뷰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